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단타학원의 이선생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9월의 마지막 날 오전 11시 40분이고요. 그동안 정보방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9월 28일 지난주 토요일이었죠. 이선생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세타피엘은 8% 수익, 그리고 제타체인도 8% 수익, 너보스 역시 7% 수익, 그 다음날의 일요일에는 그로스톨 코인 무려 25% 수익까지 떠먹여드렸습니다. 지난 주말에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누적 50%에 달하는 수익까지 챙겨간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딱 며칠 전에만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선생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100% 싹 다 똑같이 챙겨갈 수 있었던 수익률들인 겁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24시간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이러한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세요. 10원 한 장 안 받으니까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돈 전혀 들어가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수익 챙겨갈 종목은 바로 펀드X입니다. 이번에도 단기 급등 가능성 매우 높은 종목이니까요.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오셔서 수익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우선 일봉 차트로 보고 있고요. 현재 펀드X 매우 유의미한 움직임이 최근에 발생했습니다. 여기 이 보라색 대각선 추세선 잘 보세요. 바로 여기 올해 들어 아주 오랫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이런 강력한 저항의 하락 추세선을 시원하게 이렇게 상방 돌파하는 움직임이 이번 달에 발생해 주었는데요. 심지어 이 큰 상승이 나올 때 파란색 5일 단기 이평선이 이 초록색 60일 중기 이평선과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었고, 7월 초에 바닥이 형성된 이후 저점 또한 보시면 이렇게 꾸준하게 올려주고 있다는 점에서 이 펀드X의 추가 상승 여력은 매우 높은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최근 여러 차례 이 큰 폭의 하락이 발생했을 당시 빠져나간 거래량이 있나요? 네, 전혀 없죠. 거래량이 없는 움직임인 가짜 하락만 계속 지속되었고, 오히려 앞으로 상승의 기반이 되어줄 양봉 거래량만 꾸준하게 쌓여온 겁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790원까지의 반등 수익을 노려볼 수 있으며, 이전에 쌓인 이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까지 소화할 경우 다음 주요 매물대인 1000원 부근 그 이상까지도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인 거죠. 이렇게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앞서 보여드렸듯이 지난 주말간 50%에 달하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던 겁니다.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들 실시간 타점부터 그 근거들까지 싹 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누구나 아무 제약 없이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하셔서 실제로 이러한 수익들이 나는지 안 나는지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정말로 단 하루도 남지 않은 10월 역대급 불장에서의 폭등 수익들 저와 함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